대구 그랜저 hg 2.4. 네. 오늘 그래도 첫 차주분, 오늘 그래도 우리 친구 블루 친구 와가지고 뭐 한 개 얻어갑니다. 내가 그거는 대비라서 어떻게 말씀을 못 드려. 예. 어쨌든 되니 안 되니 막 그랬는데 어쨌든 답은 얻어가는데 오늘 왜 오셨느냐? <clears throat> 차가 짤짤짤짤 소리가 나. 지금 시동 걸어놨는데 짤짤짤 소리가 나. 근데 내 소리는 모르겠어. 나는 잘 모르겠어. 소리는 나긴 나. 나긴 나는데 수리할 정도는 아니라 교환할 정도는 아니고 제가 보기에는 6년에 지금 84,000km 밖에 안 탔으니까. 근데 우리 친구 블렌드 친구도 와가지고 지도 모르겠대. 근데 차주는 알아. 차주는 그 소리를 들린다 이거야. 근데 친구분은 전기하시는 분도 들어보면 워터펌프 소리 같다. 뭐 다른 데 뭐 가니까 그것도 워터펌프 소리 같다. 뭐 다 그렇게 얘기를 한대요. 그래서 이걸 갈아야 말아야 되냐. 지금 갈래길에 딱 서 있습니다. 원래부터 지금. 그래서 우짜까 싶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벨트를 일단 벗겨보자. 외벨트를 벗겨가지고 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마 벗기면 안 날 거예요. 벗기면 안 나. 왜? 벗기더라도 안에 저 체인 쪽에는 베어링 같은 게 없거든. 그게 다 체인은 가이드로 돼 있지. 가이드. 플라스틱 이렇게 길로, 우리 궤도, 탱크 궤도처럼 넘어가지 말라고 이렇게 딱 이렇게 가이드가 있지. 베어링이 없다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고민, 아침에 지금 근 한 시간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쳐다보고 있습니다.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이게 가까이 가면, 예, 이 가까이 가면 소리가 안 들려. 이래 대각선 좀 떨어지면 들려 이게. 약간 들리는 것 같아요. 들릴란가 안 들리는가 모르겠는데 이러면 약간 새소리 나는 게 차주분이 불편하시대요. 근데 실내 안에서 들리느냐? 실내 안에 들리지도 않아. 이거는 그냥 밖에서 들어야 돼. 그냥 밖에서 들으면 자세히 들으면 들리는 거야. 근데 좀 불안하지, 차주분 입장에서는. 예.
그래서 결론은 일단 벨트를 먼저 한번 벗겨보겠습니다. 벨트를 벗겨가지고 나는지 안 나는지 한번 볼게요. 예? 그래가지고 나는지 안 나는지, 그래가지고 교환할 건지 안 교환할 건지, 뭐 워터펌프를 교환할 건지. 워터펌프도 앞에 대가리만 나오거든요. 서브만 나오니까. 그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나네. 소리가 나네. 소리가 나.
같은 사람
갔죠?
아니, 솔직히 말해. 이걸 저거에 가서
혹시 간섭되나? 아니, 간섭되는 거 아닙니다. 저 메가네하고 간섭되는 게 아니라.
이런 소리 이런 소리
조용히 마! 메가네 간섭되는 거 아니에요. 메가네 저 떨어져 있어요. 메가네 나오는. 떨어져 있죠. 간섭되는 거 아니라. 벨트 딱 풀어보니까 알 수 있겠죠. 예? 일단 베어링. 이 잡소리라는 게 잡기가 애매합니다. 벨트를 벗겨봐야 네, 알 수가 있죠. 근데 사람들이 솔직히 귀찮거든. 자동차 그 작업자가 할지 안 할지, 작업을 할지 안 할지, 오더를 줄지 안 줄지 모르니까 정비사들이 이 벨트 언더커버 떼고 봐야 빼야 되고, 이거 벗기가 <laughs> 만약에 안 한다면 또 조립해야 되니까 귀찮으니까. 예. 저도 마찬가지, 저도 귀찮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여러 업체 지금 한 몇 군데 가봤지. 그러니까
세 군데 네 군데.
한 세 군데 네 군데 블루도 가보고 우리 친구한테 들어보고 이래. 우리 친구도 모르겠다 했거든요. 우리 친구도. 그러니까 안 뺏기면 몰라. 소리에 왕도가 없어. 우리가 마법사가 아니기 때문에 뭐 딱 보면 막 아 이거 뭐 어디 고장나다, 마법사가 아니라니까. 점쟁이가 아니고. 그러니까 한 가지 한 가지 이래 찾아가야 됩니다. 찾아가야 돼. 그래서 찾아보면 이제 그걸 하니까 일단은 그 작업하는 걸로, 예, 작업하는 걸로 해가지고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 댐퍼까지 다 할 거지? 댐퍼 풀리까지 다 할 거지? 전체 요 그랜저 HG는 앞에 워터펌프 세미만 나옵니다. 앞에 어셈블리 뒤까지 다 나오는 게 아니고 앞에 것만 나오니까 앞에 것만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다 교환해 본들 뭐. 그 뒤에 건 나가지도 않는데 그 뒤에 가스켓도 다 저 철판 가스켓 잘 나가지도 않아. 예. 철판 가스켓은 나가지도 않아. 오링, 그 오링도 그 오링은 뭐 한 20만 30 내가 한번 나갈까 말까 하는 그 오링이고 억수로 두껍거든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그냥 많이
들리지? 와, 이 소리를 듣는단 말이야. 와, 차주분도 대단하시다. <laughs> 참네. 요거 새 거거든요. 잠시만. 소리 안 나죠? 소리 안 나. 새 거하고 차이 나죠? 어? 이거는. <laughs> 자. 예. 벨트 걸어놨습니다. 네, 워터펌프 걸어놓고. 아, 이 벨트 갈 때마다 한 번씩 헷갈립니다. <laughs> 봤는데, 잘, 풀 때도 잘 봤는데. 아유, 얼빵하이, 진짜. 예? 얼빵하이. <laughs> 쪽팔리거라. 딱 풀 때 내가 얘기했거든요. 아, 이 헷갈린대. 그래서 우리 친구 왔을 때도 헷갈린대 하면서. 아, 한 번씩 헷갈린다니까. 얼빵하이. 아, 진짜 얼빵합니다, 진짜. 왜 이런지 몰라. <laughs> 그려놨습니다. 이 베어링들은 이상 없습니다. 베어링은. 예, 베어링은 다 돌려보니까 차주분도 확인 다 했는데 이상 없어. 예, 이상 없고, 워터펌프가 소면 워터펌프. 물 뺀 김에 한 개 갈아야 된다. 물 뺀 김에. 근데 아, 가스켓 이게 베라크루즈가 똑같이 돼 있네. 이게 요래 돼 있고 위에 걸치게 돼 있어요. 이렇게. 삐끄러졌다면 절단 나죠. 어? 아, 이거 걸기 힘들어 이거.
뭐 플라스틱이라 그냥 깨지고 이거는.
깨지는 게 아닌데 저 스무스타트 대가리 보면 여기 키가 있어.
야, 뭐 있대?
돌기가 있어. 요 돌기 여기 꼭 예, 어렵게 만들어놨다. 요 돌기가 있죠. 근데 이게 이제 고무가 가스켓이 요 안으로 탁 들어가면 요래 요 중앙에 요래 딱 홈이 있으면 좋은데 이 가스켓 보면 이 홈이 중간에 홈이 없어요. 홈이. 요 홈이 없어. 그러니까 이게 어떤 원리냐면 요렇게 스무스타트 요 키가 맞아야 되고 요렇게 딱 위에 올라가야 돼. 요렇게. 요렇게. 근데 이게 약간 삐끄러진다. 이렇게 되나, 이렇게 되면 물이 새는 거지. 그래서 이 베라크루즈도 이렇게 돼 있거든. 이 힘들어. 요게 중간에 요 홈이 있어가 요 안에 쏙, 요렇게 쏙 들어가면, 요렇게 쏙 들어가면, 더 끼기가 더 좋은데, 그러면 탁 꼽으면 고무 때문에 이게 움직임이 없거든. 이게 어렵게 만들어놨네. 이것도 HD도 어렵게 만들어놨어. 안 좋아. 혼나야 돼. 개발한 놈 혼나야 돼. <laughs> 저 다운 만들어놨는데 혼나야 돼. 씨.
그 수치는 다 사람 무효당한데.
응?
수치 있잖아요.
아, 수치야?
응.
그 적정 수치가 딱 있긴 있는데 그거를 다 외울 수는 없고요. 우리가 적정 수치를 먼저 1차를 먼저 쪼고 약하게 쪼고 두 번 쪼을 때 그 수치를 딱 쪼고 두 번 쪼, 두 번. 항상 두 번. 그러니까 두 번. 이게 또 플라스틱이라서 이게 또 이게 한 번 쪼았잖아요 지금. 딱 두 번 쪼아요, 두 번. 근데 이건 지금 수치 그대로. 왜 그러냐면 플라스틱이 이제 경화대가 부러지는 경우 생긴다고. 그래서 먼저 약하게 한번 쪼아보고 이상하게 딱 느껴지면 이제 세게 쪼는 거지. 이제 규정치 딱 쪼는 거지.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나 내 친구는 야, 최고의 다 나가. 야, 위험은 다 나온다. <laughs> 말 그렇게.
다 나오긴 다 나오는데 그 수치로 또 그 상황에 따라서 조금 틀릴 수도 있어요. 그 상황에 따라서 틀려질 수도 있어.
롱 라이프 부동에 넣어놨습니다. 보조물통까지. 어리버리 해가 <laughs> 벨트 못 걸어가. <laughs> 아, 한 번씩 헷갈려. 열 좀 받쳐가지고 차주분한테 이제 그 뭐야 소리 나는지 안 나는지 한번 들어봐야겠지. 소리 나겠나? 워터펌프 교환하면 소리 나는 건데 뭐. 열 좀 받칠게요. 부품들입니다. 부품들 댐퍼까지 싹 꺼냈습니다. 예. 차주 아까 전에 말씀하시던데, 예. 이 소리 때문에 며칠 며칠 잠도 못 잤답니다. 잠도. 예? 뭐 한 꼽히면 그렇죠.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해결할 때까지. <laughs> 해결할 때까지. 예? 남자들은 차에 한 방에 꼽히면 해결될 때까지, 예, 잠 못 자죠. 예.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보조물통도 지금, 예, 딱 베어가지고 새 걸로 딱 세팅 안 했습니다. 소리 약간은 새 갈리는 소리는 사라진 것 같아요. 네, 차주분도 소리 안 난다고 말씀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거는 진짜 차주분들만 알 수 있는 그런 거예요. 우리 블렌드 친구도 모르겠다 했죠. 저도 야, 저거 잡으려다가 초가상가 다 태웠는데 그나마 이제 워터펌프 팔가 돌려보니까 소리가 나서 잡힌 거지. 만약에 워터펌프 떼가지고 돌려봤는데 다 소리 안 난다. 아, 그럼 이거 generator 또 에어컨 컴프레서까지 점검해야 된다고. 그나마 잡혀서 천만 다행이면 대구에서 몇 시에 출발하시다고요? 7시. 아, 7시까지. 제가 출근하기 전에 8시에 도착해가지고, 네, 계시더라고. 진짜. 일단 잡소리 잡는 거는, 아, 어렵습니다. 네, 진짜 어려워. 참, 잡으면 별거 아니야. 네, 뭐든지 잡으면 별거 아니야. 네, 잡기 전에 그 소리가 어렵죠. 네, 어려워.
조용해진 것 같아요. 좀 애매모호하더만은 소리가. 거기 스모스타트도, 네, 오신 김에 물 뺀 김에 스모스타트도 교환했습니다. 뭐 고장은 안 났어요. 고장은 안 났는데 혹시나 또 뜨거워진다. 스모스타트 열려있네. 메가팩 돌아가는 거 보고 캡 달아가지고 좀 워밍 해가지고 물 새는 거 확인해가 좀 대구 가셔야 되니까. 혹시나, 예. 뭐 저 워터펌프 다 토크렌치 다 잠가놨는데 혹시나 모르니까. 예.